뭔데?
아,
대박이다. 우리 가족들이 와도 안 주는 스페셜 요리를 해주는구나.
감사합니다.
아, 좀 맛깔나게 잘라봐.
자, 우리는 한 잔 먹을까?
그래 그래. 그렇지. 처음 잘라보는 것 같은데?
오늘 처음 취직했어요. <laughs>
가위가 잘 안 되나 봐.
그러게.
이걸 맨날 면도해서 그래 내가. 털 깎고. 아, 이 살아있는 거야.
우와.
이거 보여? 이거 살아있는 거? 기절시켜야 돼.
기절시켰어.
됐어, 기절했어.
개그맨 아니에요?
아닌데요? 성취자인데요?
그래, 조개
와.
조개 좋아합니다.
오.
우와. 자,
붙자 붙자. 사장님 맞네 여기. 오.
보이시죠?
이제 없는다 이제.
뭐예요?
뭐 같은데? 무튀긴 것 같은데?
이거 뭐야?
몰라?
이게 또 사진을 찍어야 돼, 남겨야 돼. 푸짐하네.
그래서 이 소리 아삭아삭한 소리.
뭐야 이게?
오징어?
오징어야?
오징어 하나.
오.
어? 아닌가? 맞나?
통오징어 같은데 이거?
오징어 같은데?
곱창인 줄 알았어. 너 가게 하면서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
나도 5년 장사하면서 이거 처음 보는데?
통오징어 튀김. 맛있겠다.
어디 걸 찍어야 되나? 자, 클로즈업.
그게 뭔데 그게?
통오징어 탕수육.
통오징어 탕수육. 오.
이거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 미리 말씀 좀 해주세요. 뻘쭘하게 하지 말고.